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지금 시각 저녁 7시 3분 지나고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감사 인사 먼저 간단하게 한번 하죠. 왜냐면 오늘 48,000명이 모여서요. 좀 저희 진심이 좀 통했으면 좋겠다. 물론 제가 중간에 또 광고하는 건 좀 여러분이 이해해 주세요. 그리고 넘기시면 되잖아요. 별로 또 사고 싶지 않은 분들도 있으니까. 그러나 48,000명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또 방송만큼은 진심을 다해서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멤버십도 많이 가입하시는데요. 네, 제 일기장에 도움이 되신다면 네, 저는 얼마든지 적겠습니다. 여러분께 공개를 하겠습니다. 뭐 지표를 활용하면 또 이렇게 단타, 저희는 이제 1승 했고요. 1승 챙겼고 다시 또 2승 향해서 달려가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들어오시면 되는데요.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가입해 주셔도 네, 다 감사합니다. 네, 다 잘 보고 있습니다. 우리 쌉쌉싸비오스님 피자. 아우. 이따 피자 한 판 사 먹을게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아유, 또 맥주만 주셔. 맥주도 다 감사합니다. 네, 다 감사해요. 아, 우리 장정아님도 블랙배지 달고 오셨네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우리 강혜수님도 감사합니다. 아유, 고량, 뭐, 두 친구신가? 아, 연속으로, 감사합니다. 아, 조고구마 261님, 아, 감사합니다. 김양현, 님, 아, 감사합니다. 아유. 아, 여러분, 이거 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이게 12만원짜리여서 제가, 이거 제가 어떻게 리액션 내려야 되냐? 진짜. 좋습니다! 네, 샤우팅 한번 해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 안 그러셔도 되네. 수익 나셔서 사주신 거 맞죠? 저희 단타 치셔서 감사합니다. 마음대로 그냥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와, 저희 멤버 고량주 별로 없는데 이분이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아, 감사합니다. 다른 분들도 다 감사해요. 진심이에요. 다 감사한데, 아, 고량주는 <laughs> 몇 명 없는데, 아, 진짜 감사합니다. 방송 더 오늘 더 힘내야겠다. 힘내서 화이팅! 야, 안 되겠어. 안 돼. 리액션 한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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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직원들 나와보세요. 퇴근하기 전에 나와봐. 나와봐. 야, 가지마. 집에 가지마. 야, 나와봐. 아, 죄송합니다. 요런 한, 자, 나와봐. 박수. 아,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고량주 두 개나 터져가지고. 자, 조고구마 261님과 <laughs> 다른 분들 중에 김양현님. 자, 감사합니다. 박수. 감사합니다. 다른 분들도 다 감사하고요. 오늘 가입해주신 모든 분들 다 같이 대박납시다. 화이팅!
Yes!
고맙습니다. 여기까지. 이 정도 리액션 해주시면 됐죠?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잘 기억하겠습니다. 다른 분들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이따가 잠시 후에 몇 시에 할까? 한 11시 반, 12시 사이쯤에 제가 이거 오늘 제가 받았거든요. 굉장히 품질 좋더라고요. 저도 조금 벌써 후기 다 달렸네. 볼까요? 좀 떨리는데. 아, 이거 어떤 분이세요? 저도 처음 봤거든요. FTX 사태로 많은 유저분들 실망했을 거라 생각됩니다. 비트코인 주와 함께라면 쭉 상승하겠죠. 25년엔 대박 상승장 오려 응원합니다. 힘냅시다. 아, KDK8님. 아, 야, 멋있어요. 자, 우리 첫 번째 후기 이분 화이팅. 감사합니다. 제가 이따가 실물 직접 보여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좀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른 분들도 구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구입하셔서 진짜 좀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리플 조와 함께 있으면 리플이 더 오르거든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본의 아니게 오프닝이 좀 길어졌네요. <laughs> 여러분께 양해 말씀드리고, 좀 고량주는 여러분이 조금 이거 리액션 하는 거 좀 양해 좀 해주세요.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다들 잘 되자고 하는 거니까요. 아, 그렇게 하면 되고요. 아, 그리고 이것들 봐라 라는 생각이 듭니다. 좀 보실래요? SEC 의장 게리 겐슬러 아주 좋아놨습니다. 이분 뿌리 뽑아야 돼요. 이거 안 돼요. 이건 안 돼요. 이거 뿌리 뽑아야 돼요. 리플이 좀 선봉장 해줘야 돼요. SEC 의장 지난 3월에 샘 뱅크먼 프리드와 미팅을 가졌다고 하네요. 당국 승인 신규 암호화폐 거래 솔에서 와, SEC가 승인, 아주 쉽게 말씀드려서 SEC가 뒤 봐줘서 새로운 암호화폐 거래소 설립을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참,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폭스 비즈니스가 굉장히 잘해요. 어제도 찌라시지만 그 합의 하나 터뜨렸고 좋습니다. 자, 게리 겐슬러 미국 SEC 위원장이요. 지난 3월에 샘 뱅크먼 프리드 전 FTX 창업자와 화상회의를 진행한 것으로 뒤늦게 확인됐습니다. 당시 겐슬러 위원장은 샘 뱅크먼 프리드를 포함한 암호화폐 업계 거부들과 이례적으로 회의를 가졌다. 조 바이든 당시 대통령 후보를 포함해서 민주당 후보들에게 후원 행사를 논의한 것. 민주당 후원해달라. 또 샘 뱅크먼 프리드와 겐슬러는 회의에서 SEC의 승인을 받은 새로운 암호화폐 거래소를 설립하는 방안도 논의했습니다.
일단은 팩트 먼저 읽고 여러분께 의견 드리겠습니다. 저도 모르게 자꾸 입맛이 다셔지는데요. 이 때문에 샘 뱅크먼 프리드는 미국 증권거래 플랫폼 IEX와 사업 구상을 위한 실질적인 작업에 착수하기도 했습니다. 만약 이 구상이 현실화된다면 샘 뱅크먼 프리드는 다른 경쟁자보다 유리한 고지를 점할 수 있었을 것이라고 업계 관계자들은 설명했습니다. 아울러 게리 겐슬러는 IEX로부터 거래소 설립에 대한 계획서를 보고받았으나 승인 여부를 밝히지는 않았습니다. 이후에도 FTX와 IEX는 SEC 측과 한 번 더 회의를 가졌으며 IEX의 경우 FTX 파산 직전까지도 SEC와의 만남을 이어왔다. 겐슬러 위원장이 암호화폐 독점 규제를 위해서 샘 뱅크먼 프리드와 협력했었다는 제보를 입수해서 자체 조사를 진행 중이다. 자, 미국 민주당입니다. 야, 이걸 이제 여러분께 어떻게 설명드려야 되나요? 자, SEC 의장은요. 자, 다른 거 그 전 뉴스 하나 보겠습니다. 이것은 2022년 8월 5일자, 그러니까 한 9, 10, 11, 한 3개월 전의 기사거든요. 자, SEC는 미국 내 모든 암호화폐 거래소 조사 중 바이낸스 포함해서 다 필요 없다 이거죠. 바이낸스를 포함한 이유는 당연히 1위, 전 세계 1위 암호화폐 거래소니까 이게 바이낸스도 위험할 뻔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 FTX가 터져줘서 오히려 이런 뉴스가 밝혀지는 겁니다. 이거 뭐 다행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어쨌든 간에 이왕 이렇게 FTX 사태가 터진 거 샅샅이 그리고 낱낱이 파헤쳐서 다시는 이런 일이 없게끔, 그리고 다시는 SEC와 이런 유착이 없게끔 조치를 취해야 된다. 하원 의원이 지금 공화당이 그나마 이겼으니까 이건 조치를 취해야 된다. 의회에서 힘을 써줘야 된다. SEC의 의장 게리 겐슬러는 반드시 사임이 아니라 축출시켜야 된다. 파면시켜야 된다. 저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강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증권거래위원회가 코인베이스 외에 모든 미국 암호화폐 거래소에 대해서 조사하고 있다. 바이낸스도 포함된다. 바이낸스를 포함한 이유는 전 다른 게 아니고 전 세계 1위 암호화폐 업계이기 때문에 걸리적거리니까 아웃시켜버리고, 코인베이스도 처음에는 XRP를 상장 폐지시켜주니까 조금 예쁘네, SEC가 예쁘네 이렇게 해줬다가 나중에 이제 좀 반발할 거 아닙니까? 인원 감축까지 지금 SEC 너네들 눈치 보느라고 XRP 상장 폐지까지 시켜주고 마이너스 18% 인원 감축까지 지금 하게 생겼는데 도와주는 건 하나도 없고 2만 개의 암호화폐 중에서 1만 개가 증권에 휘말릴 수 있으니까 너네들은 조심해라. 코인베이스는 앞으로 우리 양아치죠. 그러니까 이거는 아니 진짜 아니 고량주를 두 병이나 사주셔서 제가 좀 더 흥분되긴 하는데요. 이건 양아치죠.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Investigated by the SEC, says Senator Lummis staffer. 왜 코인베이스가 SEC의 타겟이 되는지 저도 그때는 이해가 안 됐습니다. 그 단순한 이유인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네요. 결국 이거네요, 이거. 그러니까 이것을 SEC가 뒤에서 봐주면서 제1의 암호화폐 거래소로 만들고 싶은 그런 포부가 있었군요. 만약에 이게 진짜 만약에 FTX 사태가 터지지 않고 이대로 갔다면 리플의 재상장은 물거품 됐었을 가능성도 있었겠네요. 어림없죠. 리플이 재상장되기 위해서는 리플이 증권이 아니다는 것을 반드시 전제로 깔아야지 재상장이 되잖아요. 이거 재상장 안 됐었을 수도 있었겠네요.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뭐 다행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네요. 참 이래저래 그냥 얽히고 설켜서 기왕 이렇게 된 거 좀 진짜 이래서 규제의 명확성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 리플 CEO의 브렛 갈링하우스가 괜히 regulatory clarity를 주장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규제는 명확해야 되는데 명확하지 않아요. 명확하게 충분히 할 수 있거든요. 근데 명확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뒤에서 이런 짓을 하고 있었으니까 그랬군요. 명확하면 뒤에서 구린 짓을 하지 못하잖아요. 하기야 뭐 7조 원을 줬으니까. 7조 원을 줬잖아요. 샘 뱅크먼 프리드가 민주당에게 무려 7조 원 한화로 7조 원을 쏟아부었으니까. 근데 이게 무슨 상관이겠습니까? 아, 진짜 저도 리플의 투자자의 한 사람으로서 그리고 이 암호화폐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한 사람으로서 굉장히 좀 약간 격앙이 되네요. 어쨌든 간에 다행입니다. 리플이 이제 코인베이스에, 아니, 코인베이스가 리플을 재상장시키고 싶은 것은 이제 공공연하게 드러났고, 왜냐면 amicus brief 때문에.
Amicus brief라는 것은 쉽게 말씀드려서 법정 증인으로 나서주겠다. 코인베이스가. 법정 증인의 코인베이스에 왜 나서겠나요, 리플을. 그래서 리플이 승리하면 리플 증권 아니다. 그럼 바로 코인베이스 시간 문제죠. 재상장되는 거. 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아, 저는 오늘 굉장히 이거 제일 중요한 기사고, 우리 리플 투자자분들에게는 다행이다. 다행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SEC 의장은 축출돼야 마땅하다고 생각하네요. 그렇게 되지 않으면 이 암호화폐 시장이 상당히 혼탁해질 것 같습니다. 어차피 그래도 지구는 돈다. 이 암호화폐 시장은 어차피 제도권으로 더더욱 이렇게 흡수가 될 것이며, 그리고 더더욱 이 우리 사회에 파고들 텐데, 이런 유착, 이런 비리, 이렇게 규제 명확성이 없이 암호화폐 시장을 만드는 것은 진짜 이 전 세계 인류의 방해예요. 국제송금의 혁신을 주장하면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 핀테크 기업이 있습니다. 리플입니다. 그렇게 열심히 일하는 기업을 본인 모국인 미국에서 쫓아내려고 하고 있고, XRP는 뭐 잘못한 게 없습니다. 국제송금의 혁신을 가져오겠다는데 그게 뭐 잘못됐습니까? 그런 부분을 못마땅해 하는 이유는 이 SEC가 잘못된 게 아니에요. 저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SEC 위원장이 잘못된 거예요. 우두머리가 엉뚱하게 하고 있으니까 아래 것들도 엉뚱하게 하고 있겠죠. 그건 어쩔 수 없는 거 아닙니까? 아, 파산 직전까지도 SEC와 만남을 이어오고 있었다. 기가 찰 일이네요. 제가 이왕 이렇게 된 거 하나하나 수습하면서 책임자는 책임을 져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이제는 당당하게, 더더욱 당당하게, 그나마 다행인 것은 법원은 이것을 다 보고 있을 겁니다. 괜히 저스티스가 아닙니다. 단순히 뭐 리플은 증권이 아니다, 이런 판결 그 이상급을 내주길 바랍니다. 법원에서는. 이 판에 확실하게 뭔가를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시는 SEC 의장이 발을 이 암호화폐 판에 발을 댈 수 없게끔 화끈한 판결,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자 48,000명까지 하는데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야, 이건 참 또 추가적인 뉴스가 있으면 여러분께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멤버십 원하신 분들은 저희 일기장을 보시면서 뭐 참고하고 싶으신 분들은 참고하시는데요. 뭐 저는 신이 아니기 때문에 다 맞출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또 이렇게 좋은 뉴스가 있을 때는 제가 빠르게 여러분께 말씀드리니까요. 이게 새벽이었어요. 그 찌라시 떴을 때. 저희 회원분들은 아실 텐데. 새벽에 제가 또 방송 장비를 켜서 방송을 할 수 없으니까 제가 어쩔 수 없이 게시판에다가 이렇게 올려놨다는 거, 그 이후로 바로 이렇게 떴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런 게 떴으면 분명히 살 텐데 왜 안 뜨지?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뒤늦게 확 뛰어들더라고요. 그러면 우리는 먹고 털어야죠. 왜냐면 찌라시니까. 찌라시에서 또 부귀영화를 누리려고 하면 안 됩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단타는 단타로 끝내세요. 코인원 단타와 장기투자를 같이 해야 되는 이유 적어놨으니까 여러분께 분명히 도움 될 겁니다. 읽어보시고 도움 되시면 언제든지 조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왜냐면 코인원에서 2만원을 주기 때문이죠. 모든 항목에 동의 체크하시고 자동으로 입력되면 가입하기 바로 누르시면 바로 시작됩니다. 이제 농협 계좌 만들기 힘들다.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카카오뱅크와 코인원이 손을 잡았기 때문에 이제 카카오뱅크에서 비대면으로 그냥 계좌 터버리고 그 계좌로 열심히 단타를 치시면 됩니다. 좋죠? 충전하면 XRP가 오르는 보조 배터리. 역시 월드컵. 아, 좋습니다. 자, 이렇게 충전도 잘 되고요. 충전하면 또 XRP가 오른다니까 한번 속는 셈 치고 한번 열심히 충전을 해보시죠. 저도 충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이따가 제가 밤에 홈쇼핑 생방송을 해드릴 테니까 이따가 진짜 어떻게 생긴 거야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오셔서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고요. 집에 두면 XRP가 오르는 기념주화도 또 이거 구입하신 분들이 아까 그분 참 되게 인상 깊네요. 그 후기. 네, 후기가 참 인상 깊다. 아, 이게 또 행운을 부르는 어류래요. 아, 이건 진짜 뭐 이 어류로 인해서 우리 리플이 오를 거라고 생각됩니다. 와, 이게 굉장히 이게 비싼 NFT로 팔면 굉장히 비싼 사진이에요. 참고하시면 되고요. <laughs> 그렇습니다. 도지코인. 아, 도지코인 다시 저는 또 매수 시작했거든요. 아, 근데 또 도지코인 9개? 후기 또 올라왔네. 아, to the moon. 아, 좋습니다. 도지코인도 같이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몇 시에 할까요? 방송. 아, 9시 반쯤에 할까요? 9시 반. 9시 반쯤에. 아니, 9시 반이 아니라, <laughs> 뭐야, 이거 맞죠? 9시 반에 하겠습니다.